랩앤툴스 디지털 타이머 블루는 주방에서 요리 시간을 정확하게 맞추기 위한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우선 큰 화면과 선명한 숫자로 시각적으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소리는 적당히 크고 조리 중에도 쉽게 들을 수 있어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버튼 조작이 직관적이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기능, 타이머, 스톱워치, 시계를 갖추고 있어 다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디자인 또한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내구성을 제외한 모든 면에서 만족감을 표현하며 재구매를 결심하게 만드는 매력을 지닌 제품입니다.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줄 랩앤툴스 디지털 타이머를 만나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